성일종 의원은 이십 대와 이십일 대 국회를 거쳐 이번 이십이 대까지 당선된 삼선 의원이다. 이십이 대 선거 전 막말 논란과 정권 심판의 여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선되며 자신의 지역구에서의 탄탄한 지지를 확인하였다. 성일종 의원은 자신의 지역구 군수를 죽이겠다고 기자에게 협박성 발언을 한 적이 있다. 지역구 숙원 사업인 태안고속도로 유치에 대해 자신이 모든 일을 하였고 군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다며 이와 같은 발언을 한 적이 있다. 인재 교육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예시로 이토 히로부미를 언급한 적이 있다. 그는 일본의 오염수를 처리수로 부르자며 우리나라 바다보다 일본 바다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다. 국민의힘 지방선거 당선자 대회에서 그는 임대주택에는 못 사는 사람들이 많다며 정신질환자들이 나온다고 격리를 해야 한다는 발언을 한 적이 있다. 표현을 잘못했다며 사과하였다. 그는 주 육십구 시간 근무 개편안을 두고 이공삼공 청년들도 모두 좋아한다고 발언했다. 또한 추가 문제 제기에 대해서는 노사 합의 사항이라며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고 발언한 적이 있다.